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필수. 캐리 치즈. 음, 이 정도면 되겠지. 아니, 국물 좀 작은 거 아닌가?
좀 더 줄까 물?
예, 이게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.
냄비가?
자, 신라면 두 개 먹을 거예요. 어, 신라면. 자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미리 그냥 스프를 넣거든요. 뭐 이런 거 가지고 또 이제 어? 뭐 미리 스프를 넣니 언니 라면을 못 먹니 뭐 이런 소리 하시는 분들 있어요. 그냥 내 스타일입니다. 어? 내 스타일이에요. <clears throat> 자, 라면이 지금 끓고 있는데 약간 조금 이렇게 들어줘요. 왜냐면 전 좀 완벽하게 익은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뭔가 조금 어, 느낌이가 안 좋아. 완벽하게 익으면은 조금 약간 덜 익어가지고 꼬들꼬들한 맛이 좋단 말이지. 음. 개인적으로는 나무젓가락으로 먹는 거를 좋아합니다. 쇠젓가락으로 먹으면은 굉장히 뜨거워가지고 입술 안쪽이 약간 좀 뒤일 수가 있거든. 입술 안쪽이 뒤일 수가 있어가지고 어, 나무젓가락으로 먹는 걸 추천해요. <clears throat> 난 라면 세 개에 밥 말아 먹는데 많이 먹는 건가요? 아니요. 저는 라면 다섯 개에 밥도 말아 먹었으니까 어, 적당히 그냥 일반 양으로 먹는 것 같아요. 어. <clears throat> 적당히 먹는 것 같아요, 그냥. 자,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라면 먹을 때 선풍기가 필요한데, 아, 선풍기를 갖다 놔가지고 이게 참 난감해. 입으로 수동으로 불어야 되는 게 조금 짜증나요. 어. 자, 한번 퍼볼게요. 지금은 제가 두 개 먹는 이유가 뭐냐면은, 어, 더 못 먹어서가 아니라 그냥 다이어트. 그러니까 좀 이제 사, 나이를 먹으니까 좀 살이 찌는 기운이 보여요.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약간 양을 줄이기 위해서 두 개 먹는 겁니다. 더 못 먹는 게 아니에요. 뜨거워. 음, 잘 익었다. <clears throat> 잘 익었네.
<clears throat> 어, 원래 먹던 양이 한 네다섯 개 먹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네다섯 개 먹었는데 두 개 정도면 거의 반을 줄인 거니까. 음. 네다섯 개 먹었는데 거의 두 개로 줄였으면 반 줄인 거니까 이렇게 되면 다이어트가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. 음. 이렇게 먹으면 살이 안 찔 거라고 생각이 돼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요 정도만 먹는 겁니다. 간단하게. <clears throat> 뜨거워. <clears throat> 당연히 밥도 말아 먹 드실 거죠? 밥 말아 먹고 싶어요. 근데 나 살찌면 안 돼 이제. 못생겨지고 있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 밥을 안 먹는 거야. 왜?
밥 줘, 밥.
어?
밥 줘, 공기에다. 밥 퍼줘.
한 공기만 퍼주세요 그럼.
이렇게 망설여.
어른이 주는 거는 거절하지 말라고 했어요.
야, 콩밥이다. 콩밥 괜찮지?
예. 아, 다이어트 하려고 했는데. 음.
다이어트는 무슨 다이어트야?
많이도 퍼주셨어요.
<laughs> 뭘 그렇게 퍼준다 그래. 많이 먹어.
숟가락도 주세요.
야,
네.
숟가락.
많이도 퍼주셨어요. 관리해야 되는데. 어머님 목소리 옛날이랑 똑같으네. 너 뭐야 임마! 너 누구야 너? 너 누구야? 너 누군데? 너 누군데? 아, 재민이야? 어, 아, 재민이야? 어, 반갑다. 재민아. 재민아 어서와. 어, 재민아. 어.
뭐야? 근데 라면이, 라면이 벌써 없어졌어요? 뭐 별로 먹은 것 같지도 않은데? 아니, 신라면이 좀 양이 줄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어, 아니, 이렇게까지 안, 아니었어. 양이 좀 줄은 것 같아. 이상하다. 아니, 두 개가 이렇게 양이 적었나? 다이어트 중이라 예민해요.
다 먹었어?
자, 밥 먹게요, 먹을게요. 안 굶었어. 안 굶었어요. 어, 저 이거 그냥 첫 끼인데 어제 밤에 먹고 지금 처음 먹는 겁니다. 왜 밥이 씹히지가 않고 그냥 입으로 들어가지? 목으로 들어가지? 이상하다. <clears throat> 이게 씹을 수가 있나? 안 씹히는데? 안 씹힌데 이거? 아유, 아우 더워.
이분 먹방해도 잘 되겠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막 많이 먹질 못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먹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제가 먹방을 하기에는 조금 어, 그런 것 같아요. 음. 그냥 저는 일상적으로 여러분들이 먹는 양 정도로만 먹는 거를, 음, 그냥 같이 공유하는 거지. 음. 아유. 아, 그래요. 컨셉을 바꿔볼까? 그 먹방하면 좀 짭짤해? 짭짤해? 짭짤한가? 장비를 그 먹방 그 에이에스엠알 장비를 사가지고 먹방 막 이렇게 막 가까이 해가지고 아우. 아, 국물이 잘 우러났어. 아우. 모든 피로가 다 풀릴 것 같은 이 국물. 어, 다음에 또 놀러와, 잼민이. 어, 다음에 또 놀러와. 어. 야, 그리고 나 어제 생일이었어. 어, 야, 나 어제 생일이었어요. 뭐 없냐? 잼민아. 없니? 아우. 어, 잘 가고, 다음에 또 놀러와.
저 오늘은 그만 먹을게요. 배불러가지고 이제 더 이상 못 먹겠어요. 아이, 남았잖아. 이거 봐봐, 안 보여. 남았잖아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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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겼어. 배불러가지고 못 먹겠다니까. 이거 남겼어 이거. 응. 배 터져 죽을 것 같아. 이 김치도 많이 남았단 말이야. 김치도. 음식 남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배불러가지고 더 이상 못 먹겠어요. 여러분들 이해 좀 해줘요. 이거 가지고 막 또 음식 남겼다 뭐 어쩌다 뭐 농민들이 어쩐다 막 이런 소리 하면 안 돼. 배불러. 아, 배불러. 자, 일단 이거 치울게요. 다 먹었으니까. 아.